자, 단자대는 자, 저희가 좀 피스못을 좀 긴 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짧은 거는 이 새들못은 잘 안 박혀요. 그래서 이렇게 수평만 좀 맞춰 주시면서 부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또 하나. 자, 얘도 자, 수평을 조금 잘 옆에 거랑 해서 잘 맞춰 주시고요. 자, 그리고 자, 위에는 자, 어, 저희가 피비투, 피비원, 피비투, 피비쓰리, 어, 피비원이 여기잖아요. 자, 얘는 어, 별도의 피비원은 전원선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별도의 전원선을 자, 이렇게 한번 모양을 잡아봤습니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에. 그래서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전원선 연결하는 선이 되겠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되는 게 이제, 어, 배관 작업하고 덕트가 있는데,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덕트입니다. 그래서 덕트는 시험장에 가시면 요 정도 사이즈로 줍니다. 보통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 사이즈를 주는데, 어, 당연히 이게 사십, 사십이고요. 그래서 요 덕트를 저희가 요렇게, 어, 잡아서 갈 겁니다. 그러면 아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자, 저희가, 어, 자로 한번 재보면 아까 여기서 여기까지를 사십을 잡았죠. 사십. 그래서 얘는 사십 전에서, 어, 이렇게 잘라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좀 깨끗한 쪽을 볼까요? 깨끗한 쪽을 잡고 여기로부터 사십 전, 사십 전 이렇게 잡는데, 우리가 이제, 어, 얘를 자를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톱을 이용해서, 자, 요 실톱을 이용해서 일반적으로 많이 자릅니다. 요거 말고도 이제 가위가 있는데, 요게 이제 덕트, 어, 자르는 가위입니다. 요, 요거를 이용하셔서 잘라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예, 되게 예리해서 전선도 자르고 덕트도 자르는 건데, 어, 근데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가위보다는, 어, 요, 요 톱으로, 예, 잘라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얘를, 어, 저희가 좀 이쁘게 자르기 위해서는 자, 줄자로 재셔도 상관은 없죠. 자, 우선은 자, 먼저 얘를 사십 전을 먼저 갈 겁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사십이니까. 그래서 사십을 잡을 때, 자, 얘가 정확하게 사십을 잡으면, 예, 자르고 나면은 약 이 센티미터 정도가 부족하게 나옵니다. 보통은 그래요. 그래서 보통 사십이 정도로 잡아 주셔야 돼요. 그래서 사십이 정도로 예, 커팅을 해주시면 딱 맞을 겁니다. 자, 끄트머리를 좀 볼게요. 자, 이 정도로 잡고, 자, 요렇게 삼, 생긴, 자, 만약에 내가 이쪽으로 꺾을 거다, 이쪽으로 꺾을 거다 그러면 요렇게 가야 되거든요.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가야 되는데, 요렇게 가서 음, 제가 어, 요게 이제 밑으로 가야 되겠네요. 요 밑으로 가야 되니까 요렇게 꺾을 거니까 요런 모양으로 가야 되겠죠. 요렇게. 그러면 자, 여기가 여기를 요렇게 잡고 요 부분을 이렇게 정확하게 잡고 여기를 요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 자, 요 모양이 나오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직각 모양. 그래서 굳이 뭐 요런 거 툴을 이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만약에 이런 툴을 이용하지 못하면 어, 직각 자를 작은 거 하나 사가지고서요, 그 점에서 직각을 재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되면 자를 때 얘가 움직이기 때문에 얘를 뭐 하셔야 되냐면 저희가 테이핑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르고자 하는 데가 지금 여기, 여기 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자, 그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테이핑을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 끄트머리도 한 번씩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게 안 벌어져요, 자를 때. 그래서 얘는 한 번에 가는 거기 때문에 준비 작업이 조금 있어요.